우리 다 같이 한 마음으로 요한복음 구 장 일 절의 말씀 같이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보고 계십니다. 연약하고 아프고 사람들에게 소외받은 자 맹인을 보고 계십니다. 성경 말씀에는 맹인이 거린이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게 했기 때문에 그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살아야 되는 구걸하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불쌍히만 여깁니다. 그리고 동전 몇 닢을 던져주고 가버리죠. 그의 인생은 화려한 인생이라 할 수 없습니다. 행복하고 아주 기쁘고 즐겁고 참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의 인생 가운데 봄이 찾아왔습니다. 꽃이 활짝 핍니다. 인생의 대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운명이 바뀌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맹인을 보신지라. 예수님이 보시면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보고 계시면 됩니다. 예수님이 나의 아픔을, 나의 부족함을, 지금 내 마음속에 있는 근심을, 어려움을, 또한 질병을, 모남을, 부족함을 주님이 보시면 됩니다. 주님은 보시는 것으로 끝내시는 것이 아니라 보시면 반드시 고쳐주십니다. 채워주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고쳐주시는 분이세요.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맹인과 같이 부족하고 연약하고 앞을 보지 못하고 지혜도 없고 능력도 없고 모나고 참 나는 연약하고 또 연약합니다라고 고백을 하였다면 그 모든 연약함을 채워주고 회복시켜 주시고 치료해 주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믿고 그분께 구하십시오. 야고보서 일 장의 말씀에 보면 주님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가 참 좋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은 주시리라. 아멘. 맞습니다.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전제 조건 한 가지입니다. 나는 너무 모자라, 난 너무 부족해. 그것은 주님에게서 전혀 여러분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맹인인 것은 알아야 됩니다. 자신이 지혜가 부족하다는 것은 알아야 됩니다. 자신이 모나고 자신이 지금 무너져 있다는 것은 알아야 됩니다. 알기만 하면은 여러분 자신은 체험받아야 되고 회복받아야 되고 치료받아야 되는 존재라는 것을 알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몰라요. 내가 지혜가 없다는 걸 모른다는 겁니다. 지금 내가 치료받아야 되는 병이 들어있다는 걸 모른다는 겁니다. 맹인이라는 걸 모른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요한복음 구 장의 말미에 가면은 예수님께서 너무 당황스러워하시며 너무 안타까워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구 장의 말씀에 사십, 삼십구 절 말씀부터 보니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을 보게 하고, 아멘, 맹인의 눈을 띄우게 하시기 위하여서 예수님은 지금 오셨습니다. 치료해 주시기 위하여, 채워 주시기 위하여, 구원하여 주시기 위하여, 회복시켜 주시기 위하여 오셨는데 주님은 지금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나는 맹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나는 치료받을 것이 없다라고 합니다. 나는 괜찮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보시기에는 맹인인 겁니다. 주님이 보시기에는 나병 환자예요. 주님이 보시기에는 텅 비어 있어서 내가 채워줄게 라고 주님이 보시는데 그 주님을 거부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내가 본다는 자는 오히려 맹인이 됩니다. 죄 없다는 자들은 죄인입니다. 내가 죄가 있다는 자들에게는 의인의 축복이 찾아오게 됩니다. 사십 절 말씀에 보니 바리새인 중에 예수님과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르되 우리도 맹인인가? 네, 맞습니다. 맹인입니다. 나는 구원받아야 될 자입니다. 치료받아야 될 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예배에 왜 나오셨습니까? 은혜 받으러 오신 겁니다. 체험을 받으러 오신 겁니다. 치료를 받으러 오신 겁니다. 우리는 천국가는 그날까지 받아야 되는 존재입니다. 정말 하늘의 것을 다 받아서 마음껏 그 하늘의 것을 가지고 사용하며 섬기고 나눠야 되는 거지, 나 자체 안에는, 내 안에는 그 어떤 것도 없습니다. 텅 비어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체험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맹인이었다고 고백할 수 있더라면 죄사함을 받을 수 있을 텐데 본다고 하니, 괜찮다고 하니 여전히 죄가 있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내가 맹인임을 고백할 수 있다는 거, 내가 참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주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는 고백을 할 수 있다는 건 너무 큰 축복입니다. 그러나 사단은 그 축복을 받지 못하도록 자꾸 우리들에게 유혹해요. 우리를 부추깁니다. 너는 할 수 있어. 어, 괜찮아. 너는 잘할 수 있어. 너 혼자 힘으로도 잘 이겨내갈 수 있어. 다시 일어설 수 있어. 아닙니다. 주님께서 나를 보시고 나를 손을 잡아주시고 주께서 이끌어 주셔야지만 우리는 일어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너무 귀한 은혜는, 맹인은 예수님을 보지 못합니다. 맹인이기 때문에. 그러나 예수님은 보고 계십니다. 일 절 말씀에 보니 예수님께서 보신지라, 그 사람을 보신지라. 맹인은 눈이 감겼기 때문에 자신 앞에 서 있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몰라요. 단순히 누가 내 앞에 서 있구나 라는 정도만 압니다. 그런데 그분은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분, 여러분 바다 위를 걸어오신 분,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를 가지고 오천 명을 먹이신 분, 죽어 있었던 나사로를 살리신 분이 지금 맹인 앞에, 그 사람 앞에 서 있는데 맹인은 눈이 어둡기 때문에 보지 못하기 때문에 내 앞에 서 있는 분이 그 위대하신 예수라는 걸 몰라요. 그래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예수님이 그를 외면하지 않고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보고 계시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일방적인 은혜라고 합니다. 주님께서 일방적으로 은혜를 부어주시는 겁니다. 주님만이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계획하고 계세요. 내가 이 영혼을 살려낼 것이란다. 한 번도 맹인은 자신의 눈이 떠질 거란 상상을 못했어요. 꿈도 꾸지 않았습니다. 원하지도 않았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원하십니다. 예수님 계획하고 계십니다. 내가 이의 눈을 떠주리라. 그리고 하나님의 크게 영광을 올려드리게 하여 주리라. 나는 이 소경을 치료해 주리라. 아, 주님은 무한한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나는 계획이 없지만, 나에게는 소망이 없고 나에게는 꿈도 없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향해서 꿈을 꾸고 계시고 우리를 향해서 기대하고 계시고 우리를 축복하시면서 오늘도 실로암 못가로 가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예상하지 못했던 여러분, 맹인. 그러나 예수님 말씀에 그는 은혜로 순종을 합니다. 이것이 은혜예요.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일방적인 은혜 앞에서 순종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의 삶에 넘쳐야 되는 겁니다. 내가 다 알지 못하지만 그는 칠 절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는 말씀합니다. 실로암 못가에 가서 씻으라. 그리하면 낫게 될 것이다 말씀하세요. 그리하였더니 이르시되 실로암 못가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아멘. 이에 가서가 무엇입니까? 순종이지요.
주님께서 가서 씻으라니 이에 가서 씻고 그러면 밝은 눈으로 왔더라. 순종은 축복입니다. 순종하면 축복이 옵니다. 순종하면 모든 축복이 다 나에게 오는 겁니다. 그러나 불순종하면은 순종은 없, 불순종하면 축복은 없어요. 우리 삶에 어떤 아름다움도 없어요. 이에 가서 순종하였더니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순종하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지만 순종이라는 것이 쉬울 것 같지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 또 우리는 구해야 됩니다. 주님, 내가 순종할 수 있는 은혜를 물 붓듯이 부어주시고 언제나 나의 높아진 생각과 내 안에 있는 교만과 내 안에 있는 모든 거만한 마음을 다 사라지게 하여 주사 이 맹인처럼 주님이 가라 하시면 가겠습니다. 주님이 멈추라면 멈추겠습니다. 오직 주께서 이끄신 대로 나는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내가 주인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이끄신 대로 나는 걸어가겠습니다. 그러면 걸어가는 그곳에 기적이 일어나요. 실로암의 뜻이 무엇입니까? 실로암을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아멘. 맞습니다. 실로암은 보냄을 받은 겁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수많은 실로암들이 있어요. 주님께서 가정에 보내셔서 그 말씀에 순종하여 내가 가정에 나아가면 그 가정은 실로암 강가가 되는 겁니다. 내가 직장, 사업장, 하루하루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누가 나를 보내셨는가를 기억하고 그분의 보내심을 나는 믿고 나는 주님께서 오늘 하루를 보내셨구나. 내가 지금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를 보내셨고 나는 보냄을 받아서 오늘 이렇게 예배 자리에 앉아 있는 것처럼 주님께서 가정에 보내셨고 주님께서 직장 사업장에 보내셨고 하루하루 매일의 삶에 보내셔서 나는 주님께 보냄을 받은 자로서의 삶을 사는 겁니다. 누가 나를 보냈는가? 이 땅에 누가 나를 보냈는가? 이 세상에 누가 나를 보냈는가? 그것만 기억하고 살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의 인생은 모두가 다, 모든 장소가, 모든 것이 다 실로암이 되어서 놀라운 치유의 은혜가 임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인생이 실로암이 넘치는 인생이 되기 원합니다. 열왕기 하 오 장 말씀에 보면 나아만 장군의 말씀이 있습니다. 나아만 장군도 맹인처럼 여러분, 너무 아픈 병에 걸렸습니다. 그는 나병 환자입니다. 몸에 살이 썩어가고 있습니다. 뚝뚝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갑옷으로 자신의 몸을 감춥니다. 그런데 자신의 몸은 여전히 냄새가 나고 썩어가고 있습니다. 점점 그의 몸은 무너져가고 있어요. 그때 한 여종이 나아만 장군에게 말합니다. 사마리아에 있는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습니다. 그 선지에 가시면 그 선지자는 당신의 병을 고치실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때 나아만 장군은 엘리사 선지자에게 나아갑니다. 그리고 엘리사 선지자는 나아만 장군을 보자 이렇게 말합니다. 요단강으로 가셔서 일곱 번 몸을 씻으십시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하였더니 나아만 장군이 너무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 집으로 돌아가겠다고 합니다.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그래서 생각을 버리셔야 돼요. 십일 절 말씀 상반절에 왜 그가 그토록 화가 났습니까? 왜 노합니까? 분노가 났습니까? 내 생각에는 내 생각과 엘리사의 말과 다르기 때문에, 내 생각과 하나님 말씀과 다르기 때문에, 때로는 비슷할 수 있고 하나님의 생각과 여러분의 생각, 하나님의 계획과 여러분의 계획이 참 잘 맞을 때도 있어요. 그러나 어떤 경우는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처방하신 그 처방책과 내 생각과 너무 다를 때가 있어요. 그러면 분노가 나지요. 주님은 그래서 오늘 또 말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버리라는 겁니다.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서서 손을 내 몸에 대고, 하반절 말씀은요, 그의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이렇게 나병 고쳐줄 줄 알았는데 아, 요단강에 가서 몸을 씻으라니. 십이 절 말씀 보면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다메섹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나아만 장군은 아주 큰 착각을 하는 게 있었습니다. 요단강에 간다 해서 치료받는 게 아닙니다. 실로암 강가의 치료에 여러분 능력이 있는 게 아닙니다. 요단강을 가든 치, 여러분 실로암 강가를 가든 다메섹 강의 아바나 바르발 강 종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누가 보내셨는가입니다. 치료는 겸손할 때 시작이 됩니다.
강의 종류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실로암의 뜻이 무엇입니까? 실로암은 보냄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주님께 보냄을 받아가는 그 장소가 치료의 장소가 되는 겁니다. 주님의 말씀을 믿고 아주 겸손하게 순종하면 치료가 임해요. 주님께서 여러분 요단강으로 가면 요단강으로 가면 되는 것이고, 주님께서 아바나로 가면 아바나로 가시면 되는 것이고, 주님께서 바르발로 가면 바르발로 가시는 거 가시면 되는 겁니다. 강의 종류와 강의 이름은 전혀 의미가 없어요. 그러나 나아만 장군은 뭐라고 말합니까? 강을 댑니다. 요단강보다는 다메섹 강, 아바나와 바르발이 더 깨끗하지, 그 강이 더 좋지. 아니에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실로암은 보냄을 받은 것입니다. 누가 명령하셨습니까? 주님이 명령하셨습니다. 주님의 명령에 그대로 순종하고 한 걸음을 떼었을 때 내 몸에 있는 암덩어리 떨어져 가는 거예요. 내가 주님 말씀 순종하면서 나아갈 때 가정에 흐르는 저주가 끊어지는 겁니다. 내가 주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그 말씀 순종하여서 내가 엎드려 회개하기 시작할 때, 기도하기 시작할 때 나도 어찌할 수 없는 내 안에 있는 어둠들, 마치 이 맹인이 나면서부터 눈을 뜨지 못했던 것처럼 나도 어찌할 수 없는 어둠들이 있어요. 그 어둠들은 주님이 치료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노력하고 아무리 벗어나려고 해도 올무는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더 내 발을 묶어요. 그래서 그게 올무인 거예요. 올무는 주님이 풀어주셔야 되는 겁니다. 언제 풀립니까? 주님의 보냄을 받았다. 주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여서 내려갈 때 바로 그 모든 어둠은 사라지고 놀라운 치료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서인 잠언은 교만이 참 몹쓸 병이라는 거, 교만은 참 몹쓸 마음이라는 것을 잘 표현한 말씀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교만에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무례하고 교만한 자를 이름하여 망령된 자라 하나니 이는 넘치는 교만으로 행함이니라. 우리는 겸손을 구해야 합니다. 나아만 장군은 교만합니다. 자신의 몸 상태를 깨닫지 못합니다. 자신의 집 몸 상태를 봐야 되는데 깨닫지 못합니다. 그리고 더 좋은 강으로 가서 그곳에서 치료받겠다는 겁니다. 강의 문제가 아닙니다. 주님께서 지금 너는 나의 말에 순종하느냐, 내가 보냈다. 그러면 우리는 보냄을 받고 나아갈 때 그곳에 실로암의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런데 참 은혜는 여러분, 그 주위에 종들이 있었는데 나아만은 그 종의 말을 들어요. 여러분의 가정에도 이 은혜가 있어야 돼요. 우리의 공동체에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여러분 어떤 한 사랑하는 사람이 굉장히 교만해져서 천방지축 여러분 날뛰시는 분들이 있죠. 가족 안에서 때로는 아내가 남편이 부모가 자녀가 이렇게 교만이 넘칠 때가 있어요. 그때 가족의 한 사람이라도 깨어 있어서 워워해 줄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것이 은혜인 겁니다. 그때 그 종이 이렇게 말합니다. 장군님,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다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까? 지금 큰 일도 아니고 가서 몸 좀 씻으라는데 그걸 왜 안 하십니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까 하니, 나아만 장군은 그 종의 말을 듣고 감히 종 주제에 종들이 나에게 이런저런 말을 하고 가르치려 한다고 하면서 화내고 분나고 가버리는 것이 아니라 종의 말을 듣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십사 절 순종은 내려가서입니다. 나아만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 일곱 번 몸을 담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아멘. 내려가는 거 바로 순종입니다. 오늘 칠 절 말씀에도 주님께서 가서 씻으라 했을 때, 실로암 못에 가서 씻었을 때 그가 밝은 눈이 되었던 것처럼 순종하면은 기적이 일어납니다. 요단강에 기적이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실로암 강에 기적이 있는 게 아닙니다. 내가 순종하고 밟는 그 땅은 기적의 땅이 되는 겁니다. 내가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 인생은 머무는 그곳에 놀라운 기적이 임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 순종해서 이곳에 온 줄 압니다. 바로 이곳에 여러분이 알든 알지 못했던 여러분 안에 있는 모든 질병, 여러분 마음의 근심을 주님께서 다 치료하여 주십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 주님께 날마다 보냄을 받을 때 주님께서 가라 하시는 그곳에, 머물라 하시는 그곳에 내가 있는 거예요. 순종하는 겁니다. 주님은 그 마음을 보시고 주님은 치료를 해주십니다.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우리 예수님께서는 왜 침과 흙을 사용하셔서 예수님은 그의 눈을 치료하셨는가, 이것도 보기 원합니다. 육 절 말씀에 보면 실로암 못가로 가기 전에 예수님은 침을 뱉어서 여러분, 진흙으로 이겨 그의 눈에 바르셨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예수님이 하셨던 방법이 좀 어떻게 보이십니까? 좋아 보이십니까? 아유, 우리 예수님께서 방법이 좀, 좀 그러네요 라고 느끼신 분도 있을 겁니다. 맞아요. 고상하지는 않습니다. 뭐 침을 뱉는 거 그렇게 좋은 행위는 아니죠. 또한 내가 내 얼굴에 침을 스스로 흘리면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누군가 타인의 침을 나의 얼굴에 여러분 이렇게 바른다는 건 별로이죠. 맞습니다. 좋은 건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일을 하셨을 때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 우리에게 선포합니다. 여러분, 그 침이 누구의 입에서 나온 겁니까? 예수님의 입에서 나온 침이라면, 예수님께서 만지시는 진흙이라면 모든 건 다 아름다워요. 주님은 우리가 이것을 온전하게 믿기 원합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이해가 안 된다고 합니다. 지저분하다고 합니다. 미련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주님의 입에서, 입에서 나오는 거는, 주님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건 다 아름다운 겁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의 말씀에 보면 세상 사람들은 복음을 미련하다고 말을 해요. 여러분, 여러분 어떻게 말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너무 고상해서 나의 생명을 포기해서도 나는 복음을 잡을 겁니다. 이게 우리 신앙 아닙니까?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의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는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아멘. 세상에서는 전도가 미련하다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예배 드리는 거, 여러분 헌신하고 전도하고 섬기고 살아가는 삶, 순종하는 거, 여러분 감사하고 기도하는 삶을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참 가볍게 여기죠. 만약 지금 여러분들이 가볍게 여기고 있다면 회개하셔야 합니다. 너무 귀한 거죠. 오늘 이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늘 문이 열려요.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 일어납니다. 여러분이 매일매일 드리는 기도, 예수의 이름을 하는 그 기도에는 영적 권세가 있고 이 나라 이 세계 열방이 일어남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세상의 사람들 말합니다. 기도 한번 한다고 무슨 일이 일어나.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미련하게 여긴다 할지라도 예수님 입에 나오는 침은 그 침이라 할지라도 너무 귀해서 내 온몸을 다 발라주옵소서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며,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암덩어리가 떨어져 나가는 거고 가정이 회복되어 가는 것이고 영원 영원히 세워짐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우리가 믿고 끝까지 예수 이름을 기도하는 거예요.